제가 아마 여기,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보시면 정말 반가워할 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자, 누굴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별빛욤욤입니다. <laughs>
별빛 욤욤 오늘 너무 귀여운데 제가 룩을 쭉 볼게요. 뒤로 쭉 가보세요. 자, 별빛 욤욤님이 지금 벡스코 부산. 네, 뒤에는 임영웅 포스터가 보이시죠? 네. 자, 오늘 드디어 왔는데 겉돌이 한다고 온다곤 하셨죠?
네.
네, 오늘 어떻게 왔는지 상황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오늘 아침부터 진짜 부랴부랴 준비를 하고 왔는데 진짜 지금도 계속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고 오늘 콘서트 신나게 같이 즐겨봐요. <laughs> 아,
<laughs> 네, 제가 말씀드리면 별빛 욤욤님이 할머니 티켓팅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교환하려고 부탁을 했는데, 아, 욤욤님이 그것만 선, 이렇게 성공을 한 게 아니라 욤욤님도 저희 구독자분 성미정님께서 도움을 주셔서 같이 콘서트를 보시고 또 소은이 히어로님께서 도와주셔서 어머니도, 그래서 세 분이 다 같이 콘서트를 보시게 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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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미정님과 그리고 우리 소은이 히어로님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직접 소감 한 말씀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어, 진짜 삼 대가 같이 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할머니도 너무 좋아하시고 어머니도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콘서트 못 오시더라도 같이 현장에 와보시면 진짜 분위기도 너무 좋거든요. 그래도 같이 현장에서 즐겨봐요.
네, 주위 저기에 춤추는데 우리 같이 한번 가볼까요? 어? 와봐봐요. 같이 가보자. 같이 가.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앵커리 이현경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까만별님 잠깐 인터뷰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 이렇게 그 콘서트마다 지금 서울부터 서울, 대전, 아니 서울, 대구, 부산 이렇게 서울 이렇게 콘서트마다 둘 다 연습해서 챌린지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호응을 너무 잘해주시고 너무 좋아하시는데 어떠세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하죠. 제가 좀 많이 부족한데도 이렇게 호응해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 의상을 한번 저희 구독자님께 보여드릴 텐데
네.
이렇게 우주복이에요, 하얀색까지.
네, 우주복이에요.
네, 이 의상 컨셉은 어디서부터 누구 아이디어로?
네, 이번 콘서트가 컨셉이 우주다 보니까 그래서 우주에 이제 저희 영웅시대 색깔인 하늘 색깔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네.
네.
<laughs> 어, 영웅님 제발 강원에도 한 번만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강원, 제주 꼭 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오늘 멋진 무대 촬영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콘서트장마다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최고, 최고!
네, 우리 욤욤이 콘서트 현장 와보니 어때요?
어, 완전, 완전 하늘빛 물결이에요.
하늘빛 물결이에요.
<laughs> 네.
아까 이모들 춤추는 거 봤잖아요.
네. 네.
어때요?
어, 완전 멋지고 잘 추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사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욤욤이, 귀, 아, 욤욤이라고 부르면 안 되죠. 별빛 욤욤님을 무척 기다렸어요. 말씀을 너무 잘하신다고. 그리고 너무 예쁘다고.
아,
심지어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앵커리보다 별빛 욤욤님 말을 더 잘하는데요?
아닌데. <laughs>
오늘 할머니랑 어머니랑 그리고 별빛 욤욤님이 같이 콘서트 보시잖아요.
네.
기분이 어때요?
네. 완전 좋고 할머니랑 엄마랑 저랑 다 콘서트 즐기고 올게요.
어, 엽선 다 썼어요?
네.
뭐라고 썼는지 조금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음, 제 이름 불러달라고 썼어요. <laughs>
별빛 욤욤님의 이름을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꼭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고요. 할머니, 할머니 잠깐 오세요. 할머니 올라오세요. 자, 이분이 바로 그 아름다운 주인공이십니다. 우리 별빛 욤욤님의 할머니. 그리고 울산에서 맛집 선정된 맛집 이름이 뭐라고요?
예, 할머니. 대대 찹쌀아구찜.
대대 찹쌀 아구찜. 네, 울산 선정 맛집이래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가게를 하시고 임영웅 씨를 좋아하시는.
예, 예.
아니, 얼마나 잘해주시면 우리 별빛 욤욤님이 이렇게 좋아하실까요? 할머니를.
아, 저하고 노래를 좋아했거든, 원래.
어, 예.
내가 이제 트로트 할 때 경연 때부터 봤는데 그때 코로나 때라서 내가 보면 옆에 와 내 봤어요.
네.
얘가 같이 보고 자꾸 앉아 응원하고 이래가지고 방, 봉숭아 학당 뭐 다 봤어요.
어.
얘도 사랑의 콜센터 이런 거 다 봤어요. 우리 손녀도 같이.
근데 할머니를 좋아해서 그 콘서트 티켓팅을 해주는 손녀에다가 글로 편지를 써주는 손녀라니 너무 특별하고 행복하시잖아요.
예, 어릴 때부터 글을 잘 썼어요. 일할 일기도 잘 써가 선생님 내 칭찬하시고 자, 자랑 자꾸 해야 됩니까?
이번에 자랑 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친구분들한테 손주 자랑.
<laughs> 학교 요번에도 올해도 경상남도 그 글짓기 그 최우수상 탔어요.
아니, 우리 별빛 용용님 경상남도 글짓기에 최우상 받았어요?
예, 예.
<laughs>
인재였구나. 오늘 세 분께 행복하게 보시고요.
예.
보신 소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한국의 영웅시대인데 정말 고마운 거 이렇게 정말 열정적이고 나 여기 와갖고 또 영웅시대 방들 방장들 보고 난 충격 먹었어.
왜요?
우리 미국에 팍 피눈물 나게 투표하는 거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 사람들 아, 좀 상 줘야 돼. 우리 하늘이 상 줘야 돼. 영웅이를 위해서 우리 영, 영웅이, 영웅님이 주는 게 아니라 하늘이 우리 상 줘야 돼. 영웅씨 상 줘야 돼.
맞아요. 네.
하늘이 보낸 영웅님을 도와주는 우리 영웅씨들 상 줘야 돼.
맞아요. 엘에이에서도 한국에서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서로 감동 먹고, 그쵸?
서로 감동 먹고.
네.
우리 또 방장 보면 또 그러겠다.
오늘
우리도 열심히 하는데 여기 한국 영시들 대단해.
블루다이아님 이제 방금 도착하신 겁니까?
아니죠. 아까 왔죠.
아까 오셨어요?
한 다섯 시간 버스 타고 다섯 시간 걸려서 왔어요.
네. 아니 근데 우주복 지난번에도 파격적이었는데 이번엔 컨셉을 좀 바꾸셨어요?
네.
왜 바꾸셨어요?
아니 그때 은색 우주복을 입었는데 눈에 안 띄어서 오늘은 어떻게든 눈에 띄어서 사인 엽서 좀 받아보고 싶어서요.
네. 네. 네.
<laughs> 이따 기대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핑크색으로.
네네.
아, 그래서 가발이랑 다 맞추셨어요.
네네. 맞췄어요. 깔맞춤.
오늘은 꼭 임영웅님께서 알아보셔서 네, 한번 아니면 춤이라도 좀 아까 열심히 같이 추시든지.
기필코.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아까 난입하려다가 말았어요.
아, 그 제가 난입시키려다 말았는데 오늘은 열심히 하셔서 임영웅 씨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네.
네.
예.
영웅님이 너무 스크린을 너무 크게 만들어줘가지고 너무 크게 잘 봤어요, 어제도.
네. 아, 어제 보시고 오늘 또 오신 거군요.
예, 내일 또 봐요.
예예예.
네, 내일 또 보시고. 어제 즐거우셨어요? 뭐 얘기는 못
네.
네.
해주시겠지만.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그 부산이 집이신 거예요?
네. 네. 네, 우리 옆 동네예요.
네네네네.
너무 좋으시겠다. 옆 동네에서 임영웅 씨께서
네.
예예.
콘서트 하셔서, 그쵸? 아, 네. 목요일도 오시고. 너, 너무 즐거우시죠?
예예.
우리 동네에서 하니까.
어어 그렇죠.
네, 너무 좋아요.
예.
뭐 혹시나 마주칠까 해서.
부담감이 없어요.
아, 여기 근처에 임영웅 씨께서 좀 전에 왔다 가셨다.
<laughs>
네.
식사를 요 근처에서
그래요?
네.
아
하셨다면서요.
국밥집에.
예예예.
아, 얘기, 들은 얘기 좀 해주세요.
제 앞에서 바로 티켓팅 하신 분이요.
예.
수령하신 분이 얘기해가지고 들었어요.
뭐라 그러셨는데요?
예? 거기서 딱 마주쳤는데 너무 <laughs> 심장이 벌렁벌렁 하다더라.
요 근처에 미역국 정식 드셨다고.
예. 그 선글라스, 선글라스 쓰고 영님이 선글라스 쓰고 이렇게 삼 층에서 내려다보더라고.
네. 예.
그 나중에는 통유리 사이에 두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마주했다더라.
어어.
영웅님이 해주셨다고요?
예? 네.
임영웅 씨가 손을.
네.
그분은 완전 대박이네 대박.
어저께 그 줄 서갖고 티켓팅 하는데 계속 그 얘기만 했어요. 자랑질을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너무 부러웠어요.
너무 부럽다, 그렇죠? 근데 거기 와서도 그렇게 따뜻하게, 그죠? 팬들을 하고 너무 소, 끊임없이 소통하시고. 팬, 그 어떻게 오셨어요? 콘서트를 아내분이랑 오신 거예요? 아니면 혼자 오신 거예요?
아니, 저 저 이쁜 마누라하고 영웅이 보러 왔어요.
예. 아, 임영웅 씨 아내는 어디 계세요?
예. 지금 저기 페인팅하고 있어요.
아, 페인팅하고 계시면 서서 기다리시는 겁니까?
예, 예, 예.
아, 오늘 콘서트 몇 번째 보시는 거세요?
지금 금년에만 세 번째.
어, 사시는 곳은 어디십니까?
서울, 대구, 부산.
아, 그럼 저랑 비슷하시구나.
경기도 광주시.
예. 경기도 광주시 사시는 성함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아, 이자, 보자, 와자예요.
이보아님.
네.
네.
저희 집사람. 아,
그러면 이래, 이렇게 부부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네. 그 아내 되시는 분은 닉네임
어, 별빛 젤라요.
별빛 젤라.
예.
어, 두 분이서 어떻게 한꺼번에 이렇게 한 남자를 사랑하시게 되셨는지.
음.
분이서
네, 두 분이서 같이 덕질하시는 경우 흔치 않잖아요.
아, 어, 영웅이를 만나서 더 좋아졌어요.
아,
임영웅 씨를 만나셔서 호칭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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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임영웅 씨를 만나서 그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셔야지 어떻게 하면 금술이 좋아지는지.
아, 영웅님을 만나서 영웅님의 노래만 같이 듣고 여행 다닐 때도 우리는 맨날 영웅님 노래만 듣거든요.
영웅님 노래만. 네.
네네.
그래서
그래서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덕질하게 된 계기를 여쭤봐도 될까요?
아, 글쎄요. 임, 영웅님 노래 들으면서 제가 저 깊숙이 있었던 그 감성을 자극해서 제가 덕질을 하게 됐어요.
예. 그리고 아, 남편 되시는 분도 같이
어, 제가 아, 행복해하는 거를 보고 같이 좋아졌죠.
공연 이미 이제 올해 거 두 분, 두 번 보셨잖아요.
네.
보시고 나신 소감은 어떠세요? 보시니까 뭐 내용을 얘기해 주실 수는 없으시겠지만, 네.
어? 어, 그 항상 너무 행복하고 보고 나면 또 보고 싶고 그렇죠.
아, 오늘 이제 두 분이 금술이 더 좋아. 아니, 이렇게 어깨 동무를 저는 한 아직 이십 년 같이 안 살았는데 어깨 동무 안 해주던데 우리 집에 있는 사람은.
<laughs> 아, 좀 더 사, 더 살아보세요. 그럼 해요.
네. 네, 두 분 너무 행복해 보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건행으로 인사 한번 할까요?
예.
건행.
아, 네.
보내!
감사합니다.
아, 만나뵈서 감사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오늘 오빠 크게 해주세요.
오빠!
아, 사모님이 금세 도망가시라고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선물 같은 영웅이가 나타나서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왔어요.
아,
내일은 동생이랑 또 올 거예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크리스마스 선물이 임영웅 씨군요.
네네, 맞아요.
아유, 네. 멋진 카르멘 언니의 복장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임영웅 씨가 지구에 온 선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복장으로 오늘 콘서트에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내 삶의 위로가 되어준 웅, 영웅님 고맙고 사랑해 팬말. 자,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천안에서 온 장정남입니다.
네, 장정남 어머님.
네.
그리고 이분은 나의 우주 잘생겼다. 이건 나는 기억하실 것 같은데.
네, 저는 천안에서 온 백설공주입니다.
어.
백설공주님 오늘 진짜 백설공주 옷 입고 오셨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근데 되게 쑥스러워해요.
왕자님,
왕자님은 안에 계십니다.
아, 왕자님도 의상을 바꿔 입으셨던데 어떻게 맞춰서.
아, 네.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
네.
맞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저는 천안 서울추어탕에서 온 장정미입니다.
장정민 언니시고 동생이시고 조카시고
예예. 예, 언니. 자매. 예.
네.
네, 이렇게 한 집안입니다.
예. <laughs>
예.
예. 말하자면 자매 사이시고 모녀 사이신데 이렇게 한 아티스트를 좋아하는 게 어, 어떠실까 궁금하긴 해.
음.
혼자서 덕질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가지고.
그래요?
그냥
어, 나는 그 편이에요. 우리 딸이나 우리 동생이나 우선.
네.
어. <laughs>
너무 좋아요.
예, 그냥
좋아요.
네네.
행복한 것 같아요. 즐겁고 아침에 일어나면 스밍하면서 그때부터 웃 웃기 시작.
행복한 것 같아.
너무 좋아요. 질리지를 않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생애 처음 덕질한 게 임영웅이라서 너무 행복해요.
네. 요즘에 제일 웅뽕 찰 때가 언제예요?
뭐 그냥 빠 항상 그런데 인제 유튜브 나오고 그럴 때.
어, 유튜브 나올 때.
음.
네.
요즘에 그리고 그림 걸려 있을 때 호국 그 뭐지? 거기에 그림 이렇게 걸려 있었는데 영웅님 얼굴로 이렇게 글씨 해가지고 어 그거 걸리고 있었는데 네, 대통령상 네.
예. 그러니까 군데군데 임영웅 씨 포스터를 보거나 할 때.
예예예예.
네네네. 어, 되게 큰 상 받은
네. 저는 요즘 미담 들을 때요.
아 미담 맞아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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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최고죠 그게 역시.
예. 그 이번에 히어로 스테이션이나
행복해.
음.
그렇지 않으면 막 콘서트 문화를 바꾼다 막 이럴 때.
예예예예. 그 우리 가게 손님들이 먼저 막 얘기를 해 줘요, 자기들이 알고.
예.
예. 그 정도로 많이.
그쵸.
제가 임영웅 전도사라고 막 느꼈는데 오히려 선생님들이 저기 손님들이 와서 얘기를 하는 거야.
손님들이.
예.
어 그래 가지고 정말 미담이 파면 팔수록 막 예.
어.
뭐 어떻게 했다면서요. 뭐 화장실 뭐 그런 얘기 별 얘기 다 해요.
그쵸. 간이 화장실을 많이 만들어줬다면서요.
뭐 부모님 예. 부모님 뭐 저기 모셔간 자녀들을 위해서 막 했다는 거 막 그런 거.
따뜻하게 한대.
본인들이 더 많이 알더라고.
네. 아, 그럴 때 진짜 웅뽕차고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예. 아 너무 시 너무 뿌듯하죠.
예. 네, 맞아요. 이렇게 세 분이 다정히 오신 거 보니까 너무 좋고, 백설공주님 제일 뒤에 서셨어요.
맞아요. 예.
얼굴 제일 작아 보여서.
워낙 작은데 아우 내가 난 얼큰인데.
아, <laughs> 그래도 너무 행복해 보이셔서 참
막내니까 뒤로.
예.
좋으시고요. 네, 이렇게 다정한 모습도 자주자주 보여주십시오. 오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